안녕하세요, 여러분. 휠즈 바이브 Wheels Vibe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부심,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KG 모빌리티 무쏘 칸 KG 모빌리티 무쏘 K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강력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한 이 모델은 한국 픽업 트럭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무쏘칸은 단순히 강력한 트럭이 아니라 현대적인 감성과 럭셔리함을 동시에 담아낸 프리미엄 픽업 트럭으로 진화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웅장한 대형 그릴이 인상적이며 블랙 포인트와 크롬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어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특히 헤드램프는 최신 엘이디 매트릭스 기술을 적용해 주간 주행에서도 눈에 띄는 존재감을 자랑하죠. 차량의 전면은 스펙터, 스펙터 라인에서 영감을 받은 대형 화이트 그릴이 적용되어 더욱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전달합니다. 측면 디자인은 마치 고급 에스유브이처럼 매끄럽고 균형 잡힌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휠 아치에는 블랙 컬러의 와이드 몰딩이 적용되어 오프로드 성능과 도시적 스타일을 모두 살렸습니다. 또한 새로운 이십 인치 블랙 알로이 휠은 차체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단단하고 역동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후면부에서는 KG 모빌리티 로고와 함께 새롭게 디자인된 리어 램프가 고급스럽게 빛나며 세련된 레드 포그 라이트가 하단을 감싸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강화합니다. 무쏘칸 전용 블랙 넘버 플레이트와 광택감 넘치는 화이트 페인트 마감은 보는 순간 감탄을 자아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무쏘칸의 인테리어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수준으로 대시보드에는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형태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최신 인공지능 기반 음성 인식 시스템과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 운전자는 단 한마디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가죽과 스티치 디테일로 마감되어 있으며 열선과 통풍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Powertrain 역시 혁신적입니다. 신형 이 점 이 리터 이엑스디 디젤 엔진은 향상된 토크와 효율성을 자랑하며 선택 사양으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추가되어 친환경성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과 오프로드 주행 모드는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견인력 또한 동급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무쏘칸은 단순히 픽업 트럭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을 표현하는 하나의 아이콘입니다. 캠핑, 오프로드, 비즈니스, 일상까지 모든 상황에서 자신만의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케이지 모빌리티의 최신 connected 서비스인 케이지 스마트 드라이브가 탑재되어 원격 시동, 차량 위치 추적, 실시간 진단까지 가능하죠. 이 모든 것을 하나의 말로 표현하자면 바로 프리미엄과 파워의 완벽한 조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케이지 무쏘칸은 대한민국 픽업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세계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KG 모빌리티 무쏘칸, 여러분의 마음속 dream car 리스트에 들어갔나요? 당신이 찾던 완벽한 픽업 트럭, 바로 이 차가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휠즈바이브 Wheels Vibe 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한국차의 미래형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